저는 집안일을 할 때 심심하잖아요, 그 과정이. 그래서 유튜브로 그럴 때 범죄 실화 얘기나 아니면 막 공포 실화 그런 거 유행하잖아요. 그런 거 그냥 틀어놓고 하거든요. 그런 약간 디바 제시카 막 그런 거, 토요 미스터리 그런 거 틀어놓고 빨래도 개고 설거지도 하고 하는데, 제가 뭐 맨날 틀어놓다 보니까 그 영상 중에 어떤 무속인 분께서 그냥 뭐 그분이 하시는 말씀에 의하면 내가 알기로는 불교에서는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나 아니면은 세속적인 그런 기도를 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다. 그래서 절에 가면은 그런 기도 하면 안 된다. 벌 받는다. <laughs> 그리고 나는 그렇게 배웠다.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그분을 비난하려는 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뭐 무속이랑 불교랑 뭐 교리적인 차이가 뭐 있나 보죠. 근데 어쨌든 저는 불교 미술 전공자니까 <laughs> 그 얘기를 듣고서 엥? 아, 이거 전혀 아닌데 뭐, 뭐 절대 불교는 부처님한테 기도한 게 뭐 말도 안 되는 내용이라고 뭐라 하는 그런 종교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사람들이 절에 가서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는구나 싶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절에 가셔서 모든 온갖 세속적인 기도 다 하셔도 돼요. <laughs> 제가 아시는 분은 제가 건물을 내놨는데 건물이 안 나갑니다. 아, 부처님, 제 건물 좀 빨리 나가게 해주세요. 건물 급매 기원! 이런 기도도 하시고요. 그리고 예쁜 아내를 만나서 결혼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도 하시고, 사실 뭐 절에 가서는 그 어떤 기도를 해도 다 오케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불교는 기본적으로 대승불교 문화권이잖아요. 이 대승불교라는 게 우리한테 그 법을 설하시는 부처님이라는 존재뿐만 아니라 우리 대중들의 어떤 자잘한 소망들을 들어주기 위해서, 그리고 대중들이 일상에서 빠져있는 그런 위험에서 대중을 구제해주기 위해서 부처뿐만 아니라 보살들까지 등장하게 된 게 바로 대승불교라는 거예요. 이런 아주 웅장한 세계관을 <laughs> 우리나라 불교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부처님뿐만 아니라 보살님들도 있는데, 그래서 당연히 절에 가서 세속적인 소원 빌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진짜 가까이서 생각을 해보면은 요즘은 뭐 엊그제까지만 해도 절에 가서 수능 기도 엄청 열심히 했잖아요.
이게 수능 기도라는 게 돌아보면은 굉장히 세속적인 기도인데 이거를 절에서 스님들도 열심히 하시고 보살님들도 열심히 하시는 걸 보면은 어, 내가 불교 잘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뭐 절에 가서 아 그냥 뭐 절에 오면은 가서 열심히 소원 내가 빌고 싶은 거 빌면 되나 보다 라고 합리적인 추론을 할 수가 있는 거겠지요. 뭐 어, 불교에서는 세속적인 기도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내가 부처님 앞에서 하는 말들은 부처님들이 다 들어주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진리를 상징하는 부처란 존재가 있고, 그리고 부처님이 좀 관장하지 않는 일상적인 그런 부분을 관장하시는 보살이라는 인물들이 존재를 하시는데 이분들은 되게 신적인 존재잖아요. 이런 신적인 존재들이 하잘것없는 저처럼 이런 작은 인간들의 욕망을 뭐 판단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아, 너는 왜 그런 쇠떼기 없는 소원을 나한테 와서 비니? 여기까지 와서 할 말이 그밖에 없어! 제정신이야! <laughs> 내가 한가해 보여! 넌 지옥이야! 막 이런 일이 생기는 세계관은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법화경을 읽지만 법화경에서 나오는 비유들 중에 많은 게 우리 중생들, 대중들은 되게 어리석고 연약한 그런 아이들로 묘사를 하고 부처님 석가모니라는 인물은 아버지 같은 그런 인자하고 자식들한테 뭐든 해줄 수 있는 그런 인물들로 묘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불교에서 사고관 자체가 대중들은 기본적으로 좀 어리석고 자기 욕망이 뭔지 모른 채로 자기 욕망에 빠져 사는 그런 존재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다 알고 있는데 굳이 애들이 이상한 소원 빈다고 뭐라 하고 벌주고 그런 종교는 절대 아닙니다. 내 마음이 불안하고 힘든 일을 부처님 앞에서 차분하게 말을 하고 기도를 하는 그런 행위도 일종의 수행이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부처님 앞에서 내 마음속에 있는 온갖 것들을 다 말하고 그 부처님 앞에서 그걸 소원으로 빌어도 아무 문제가 안 생깁니다. 부처님 앞에서는 우리는 다 미물들이기 <laughs> 때문입니다. 이게 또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말했던 수능 기도를 예시로 들자면은 수능 기도도 자식들이 수능 잘 보라고 비는 거잖아요. 굉장히 세속적인 그런 기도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갖고 오는 결과를 우리가 냉철하게 보면은 종교적인 그런 맥락, 원력이니 뭐니 하는 거 제외를 하고 냉철하게 실질적인 결과만을 보자면은 수험생 학부모님들이 그런 자신들의 불안한 마음을 부처님 앞에서 해소를 하고 심란한 마음을 다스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일종의 수행 행위에 가깝다고 저는 보거든요. 스스로의 마음을 단단하게 다스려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는 거에 가깝다고 보기 때문에 어, 이것도 사실 뭐 수, 일종의 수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찰이라는 공간 자체가 기도와 수행을 목적으로 설계가 된 거잖아요. 불교적인 세계관을 구현을 한 것인 것도 있고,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불교에서는 부처님 앞에서 기도하는 모든 행위는 뭐 일체 뭐 수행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자연스러운 우리나라의 문화인 것 같아요. 뭔가 제가 무속을 좀 멀리하고 좀 젊은 청년들이 무속이라는 어떤 이전 세대의 잔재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하는 이유가 딱 이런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무속에서는 금기가 너무 많아요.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고, 너 이거 하지 말라는데 했으니까 벌 받아야 돼 하고서 뭐 삼 대가 뭐, 뭐 저주를 받고 뭐 그런 게 너무 많아서, 사실 종교라는 게 사람이 마음 편하고 더 잘 살자고 믿는 건데 사람을 더 불안하게 하는 게 좀 그렇잖아요. 이게 사람이 힘든 일 있으면은 나보다 좀 크고 잘난 존재 앞에서 기도 좀 할 수 있지, 왜 이렇게 눈치를 많이 보게 하지? 이게 퍼지는 게 딱히 좋은 현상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한선님, 도교는 퇴마적인 색채가 어마어마하게 강한데 불교도 따로 퇴마 개념이 있나요? 퇴마 개념이 있나? <laughs> 잘 모르. 이거는 뭐 그런 거 전문으로 연구하시는 스님분께 여쭤봐야 할걸요? 뭐 있다고는 들었습니다. 사실 퇴마라기보다는 사실 우리 불교의 모든 의식에서 신이라는 대상을 모실 때에는 요 사방을 청정하게 하거든요. 아, 오방을 청정하게 하거든요. 불교 의식의 단계를 보면은 일단 어, 신이 오실 문을 엽니다. 이 하고 신이 오실 문을 열고 신이 오실 길을 닦아요. 슥슥슥슥. 그리고 신이 오실 뭐 길을 닦는 뭐 수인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 책에 보니까. 그리고 그 길을 신중들이 지켜요. 팔부 신중들 있잖아요. 이런 그 뭐 갑옷 입은 신중들이 그 길을 지켜요. 귀신들이 오지 않도록 그 길을 지키고, 그리고 이런저런 의식이 다 시행이 되고 부처님의 형상이 담겨있는 괘불 혹은 그림을 쫙 걸면은 그때 바로 부처님이 의식의 장소에 내려오신다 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퇴마의 개념이 있는지는 제가 거기까지는 전공이 아니라 모르겠지만 어쨌든 불교 의식에서는 좀 신이 오실 때에는 길을 닦고 그 공간을 청정하게 해서 뭐 삿된 것들이 오지 않게 한다라는 개념은 확실하게 있습니다. 어, 전잉병아리님, 번뇌를 타파하면 그게 퇴마일지도. 어, 이거 좀 멋진 말이네요. 음, 여담이지만 그, 어, 무속 얘기 나와서 음, 아, 이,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아, 은근히 그 주변에서 어떤 무속적인 일이 생기거나 뭐 점집에 갔다 왔거나 아니면은 좀 무속적인 그 사건이 있으면은 제가 그래도 나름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다들 저한테 뭔가 물어보고 나이가 적든 많든 좀, 좀 조언을 좀 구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 도자기 경매사도 했었고 민속품 갤러리에서도 일을 했다 보니까 다들 좀 연세가 있으시고 어느 정도 좀 사회적인 과업을 이루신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의 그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근데 기본적으로 좀 기독교인 분들도 많으셔서 그분들이 먼저 뭐 무속인에 가셔서 뭐 점을 봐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그분들이 자산이 있으시고 뭔가 사회적으로 뭐 인사건이 있다고 소문이 나니까 그런 좀 무속을 기반으로 한 사기꾼들? 네, 좀 뭔가 나쁜 목적을 가지고 접근하시는데 뭔가 어떤 본인의 무속적인 능력을 사용해서 그분 접근하시는 그런 케이스가 뭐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저한테 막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뭐 술자리에서 만났는데 뭐 가만히 앉아가지고 우리 집에 뭐 사실은 어떤 일이 있었고 우리 어머니 나 때문에 많이 울었었고 이런 걸 다 말을 하는 게 너무너무 신통방통하더라. 뭐 이런 게 사실 뭐냐 막 이런 이야기를 <laughs> 막 종종 막 듣는데 이게 사실 뭐 그분들이 뭐 진짜 그런 걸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신통방통 뭐 한 거는 분명 있겠지만 뭐 아, 사실은 이론적으로 치자면은 아까 제가 말을 했다시피 신을 모시려면은 일단 신은 우리랑 다른 공간에 있는 존재잖아요. 굉장히 청정하고 깨끗한 곳에 있는 존재가 바로 신이고, 신을 나에게 모실 때에도 우리 공간에 모실 때에도 최대한 사방을 닦아놓고 뭐 공간에 나쁜 게 오지 못하게 지키고 뭐 길을 닦고 뭐 그렇게 해야지 오시는 게 신인데, 뭔가 그렇게 뭔가 술자리도 꾸벅꾸벅 껴가지고 한마디씩 하고 그냥 뭔가 방만하게 그런 사시는 분들이 진정으로 뭔가 신을 모시고 나- 남에게 뭔가 한마디씩 뭐 할 수 있는 존재가 맞나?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 신뢰를 뭐 할 수 있는 존재가 맞나? 좀 그런 식으로 어, 좀 그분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해드렸던 게 갑자기 또 기억이 나네요. 맞아요. 자등명, 법등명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요. 어차피 우리 다 죽는 거고 세상에 영원한 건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나만 믿고 그리고 이런 진리를 믿고 살면은 세상에 딱히 무서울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